그래서 이 세 개의 선이 50선 위에 있으면 좀 냉정하게 말해서 10에 9은 올라갑니다. 10번 중에 10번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주식의 100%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보시면 지금 이 세 개의 종목 다 triple RSI 세 개의 선이 어디 있나요? 50선 위에 있었죠. 이 신뢰성을 높이기 위해서 꼭 triple RSI, 이 triple RSI를 같이 보셔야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좀 짧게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요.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주식에 관심이 있는 분들도 계실 테고 또 주식을 하고 계신 분들도 보실 텐데 여러분들은 어떤 이유로 주식을 시작하게 되셨나요? 뭐 은퇴를 하신 어르신분들은 연금 이외에 수익을 얻기 위해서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직장인 분들은 근로소득 이외에 추가적인 소득을 얻기 위함이겠죠. 각기 다른 이유들이 있지만 목적, 추구하는 바는 같습니다. 소득을 얻기 위함이죠. 저는 처음 주식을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은 이유가 이제 SNS를 보다가 우연히 워런 버핏의 격언을 보게 됐는데요. 당신이 잠을 잘 때에도 돈이 벌리지 않는다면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 할 것이다. 이 격언을 보고 주식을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당시에 죽을 때까지 일을 할 수 있다는 말이 너무 끔찍했고 아무리 직장을 다니고 월급을 받아봤자 서울에 아파트 한 채 사기 힘들다는 현실을 다시 한번 깨우치게 되면서 그때부터 출퇴근 시간뿐만 아니라 시간만 나면 주식 영상을 보고 책을 읽고 매매 기법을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오랜 기간 단타도 해보고 단기 스윙, 종가 매매, 시초가 매매 여러 매매를 해보고 연구하면서 크게 잃어보기도 하고 크게 수익을 내보기도 하면서 경험을 쌓았는데요. 그렇게 4년 정도 됐을 때 한 4개월 정도를 월급의 거의 2배 가까이 수익을 꾸준히 내면서 회사를 관두게 되면서 전업 트레이더로 전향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월 1억도 벌게 되었는데요. 물론 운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그동안 제가 경험한 것들을 토대로 검증된 좋은 매매법과 정보들 아낌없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론이 길었는데 오늘은 단타 매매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선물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바로 3분봉, 이 3분봉을 이용을 해서 확률 높게 수익을 낼 수 있는 3분봉 단타 매매 기법 하나 간략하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돈으로 환산도 안 되는 검색기까지 마지막에 전해 드릴 테니까요. 딱 집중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게 잘 통하는지 검증을 먼저 해봤는데요. 자, 이게 이제 제가 사고판 타점을 보여주는 매매일지 3분봉 차트인데요. 보시면 여기가 매수 마크, 여기가 매도 마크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종목은 장 초반에 검색기에 떠서 9시에 여기서 진입을 했습니다. 진입을 해서 9시 한 3분 4분쯤 여기서 나왔는데 나중에 보니까 상한가를 갔더라고요. 그래서 이 종목으로도 대략 한 18% 정도 수익을 봤던 것 같고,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쭉 횡보를 하다가 12시 반쯤에 여기서 진입을 해서 12시 50분쯤 여기서 대략 13% 정도의 수익을 보고 나왔었는데 이 초록선을 이탈을 하면서 검은색 선을 지지받고 다시 올라가면 재진입하려고 보고 있다가 이게 타이밍을 좀 놓쳐가지고 못 들어갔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12시 한 6분쯤에 이쯤에서 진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 15% 정도 수익을 보고 지켜보고 있는데 이 검은색 선을 이탈을 했죠. 그래서 양봉으로 완벽하게 검은색 선을 다시 뚫으면 재진입하려고 보고 있다가 1시 한 50분쯤 여기서 지금 양봉으로 검은색 선을 완벽하게 돌파를 했죠. 그래서 여기서 재진입을 해서 여기서 대략 한 13% 정도 수익을 받고 거의 보시면 상한가까지 먹을 뻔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여기서 사고판 기준이 있을 거잖아요. 과연 그 기준이 뭐였을까요? 자, 이 매매법을 간략하게 알려드리면 우리가 3분봉에서 단타를 할 거잖아요. 자, 3분봉이 시작이 되면 이런 식으로 캔들이 생기겠죠. 그러면 이 3분봉에서 최고점, 이 최고점과 최저점의 중심값을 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3분봉의 중심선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중심선을 만든 수식을 보시면 여기 지금 데이 하이와 데이 로우를 더해서 나누기 2를 합니다. 그러면 중심값이 나오겠죠. 이걸 이제 수식을 통해서 차트의 선으로 표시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중심선과 BB 상단선, 이거는 이제 볼린저밴드 상단선을 말하는 겁니다. 이 3분봉 중심선과 볼린저밴드 상단선이 이런 식으로 가까워진 상태에서 양봉으로 돌파를 할 때, 이때를 매수 타점으로 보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러면 아까 제가 매수했던 타점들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검은 선이 중심선이고요. 3분봉 중심선, 그 다음에 이 초록선이 볼린저밴드 상단선입니다. 자, 보시면 여기서 중심선을 양봉으로 돌파를 하면서 지금 이 두 개의 선이 가까워져 있죠. 양봉으로 이렇게 돌파를 할 때 진입을 해서 여기서 매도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도 보시면 마찬가지죠. 이 두 개의 선, 중심선과 볼린저밴드 상단선이 가까워진 상태에서 양봉으로 돌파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 종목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거의 수렴을 한 상태에서 양봉 돌파, 그리고 여기서도 중심선을 양봉으로 돌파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하게 봐야 되는 한 가지가 바로 이 triple RSI입니다. 이건 이제 수식으로 만든 건데 이 50선을 기준으로 50선에 검은색 선을 그어놨습니다. 그래서 단기 2, 중기 21, 장기 50, 이 세 개의 선이 이 50선 위에 있는지 확인을 하는 거죠. 보시면 이것도 지금 위에 있고요. 여기도 위에 있죠. 그 전의 종목도 보시면 이 triple RSI가 50선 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죠. 제가 진입한 시점에 이 triple RSI가 50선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개의 선이 50선 위에 있으면 좀 냉정하게 말해서 열의 9은 올라갑니다. 10번 중에 10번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주식의 100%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보시면 지금 이 세 개의 종목 다 triple RSI 세 개의 선이 어디 있나요? 50선 위에 있었죠. 이 신뢰성을 높이기 위해서 꼭 triple RSI, 이 triple RSI를 같이 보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매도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매도는 정말 간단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정한 수익률에 도달을 하면 자유롭게 매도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저는 단타를 칠 때 보통 진짜 맥시멈으로 잡아서 한 10% 정도 보는데요. 아까 보여드린 세 개의 종목은 방송용으로 쓰기 위해서 진짜 무리를 한 거였는데 다행히 수익률이 좀 좋게 나온 거였고, 여러분들은 뭐 단타로 15%, 18%, 20% 뭐 이렇게 노리시면 안 됩니다. 리스크가 너무 커요. 많이 생각을 하셔도 한 15%가 진짜 맥시멈입니다. 그래서 적당한 수익률에 도달을 하면 일부라도 매도를 하시고 지켜보셔야 합니다. 자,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면 지금 두 개의 선이 가까워지고 수렴을 하면서 양봉으로 돌파를 했을 때 들어갔어요. 여기서 진입을 했는데, 그럼 첫 번째 매도 조건은 내가 정한 수익률에 도달을 하면 매도를 하는 첫 번째 조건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볼린저밴드 상단선을 캔들이 타고 쭉 올라가다가 여기서 지금 완전히 빠졌죠. 이렇게 볼린저밴드 상단선을 이탈을 하면 그때가 두 번째 매도 조건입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여기서 우리가 한 반 정도, 여기서든 여기서든 한 반 정도만 매도하고 지켜보고 있어요. 지켜보고 있다가 이런 식으로 지지받지 못하고 중심선을 지지받지 못하고 이탈을 하면 이때는 전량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전량 매도를 해놓고 또 지켜보다가 이런 식으로 다시 양봉으로 돌파를 하면 재진입을 해서 이렇게 또 추가적으로 수입을 노려볼 수 있겠죠. 자, 그럼 이제 이 3분봉 중심선과 볼린저밴드 상단선 그리고 이 triple RSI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핵심 매매법이 담긴 전자책을 완성을 해서 유페이퍼와 알라딘에 12,900원에 판매 예정인데요. 출간 전에 완성 기념으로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무료 나눔 이벤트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신 분들은 모두 참여가 가능하시기 때문에 다들 무료로 받아가셔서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전자책은 기초적이지만 무조건 알아야 하는 내용들부터 보조지표를 활용한 매매법과 단타 매매에 필요한 검색식 그리고 수식까지 담겨 있습니다. 제가 보통 수식은 영상에서 공개를 해도 검색식은 구독자분들에게만 전해드리고 영상에서는 공개하지 않고 있는데요. 그런 조건 검색식들도 이 전자책 안에 담아놨기 때문에 보시면 너무 큰 도움 될 것 같습니다. 전자책 내용을 일부만 몇 개 보여드리면 이렇게 정말 기본적이지만 꼭 알아야 하는 기초적인 내용들부터 캔들의 종류와 캔들을 해석하는 방법, 그리고 거래량을 해석하는 방법과 매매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 호가창 보는 방법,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매매할 때 실제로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조건 검색식까지 담겨 있고요. 이렇게 설정 방법까지 누구나 따라 하실 수 있도록 그림으로 하나하나 캡처해서 설명해 뒀습니다. 자, 그리고 전자책 마지막에는 검색기와 같이 사용하는 수식들까지 이렇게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일부만 보여드리면서 중요한 부분들은 가려놨는데요. 받으시는 전자책에는 당연히 가려져 있지 않습니다. 이외에도 너무 좋은 고급 정보들, 수식들, 검색기 등 많은 자료집 준비해서 넣어뒀으니까요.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전자책 하나로 주식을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내용들까지 담겨 있으니까 괜히 돈 몇만 원씩 주고 뭐 책을 사거나 몇십만 원짜리 검색기 사지 마시고 무료로 받아가셔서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 전자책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구독자 이벤트이기 때문에 구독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기존 구독자 인증을 해주셨던 분들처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아래에 띄워드린 제 개인 번호 010-2831-3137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문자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확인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PDF 파일로 전달드리고 있기 때문에 모바일로도 쉽게 보실 수가 있어서 언제 어디서나 출퇴근 시간이나 주무시기 전에도 핸드폰으로 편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벤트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 눌러주시고 인증해주신 분들, 이 전자책 못 받으시면 서운하잖아요. 기존 구독자 분들도 가능하시니까요. 010-2831-3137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모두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전자책이 정식 출간이 되면 유료로 판매되기 때문에 받아보시게 되면 무단 배포만 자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 화살표 같은 경우는 이 3분봉 중심선과 볼린저밴드 상단선을 돌파를 할 때 그때 나오게 만든 수식인데, 사실 좀 보기 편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화살표고, 이게 없어도 두 개의 선이 가까워지면서 수렴하면서 양봉으로 돌파하면 매매 타점이기 때문에 굳이 없어도 되긴 하지만 필요하신 분들이 계실 테니까 마지막에 화살표 수식도 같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이 중심선과 볼린저밴드 상단선부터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게 볼린저밴드 상단선은 지표 추가로 해도 되는데 어차피 우리가 이 중심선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냥 같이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처음 만드시는 분들은 수식관리자 들어가셔서 기술적 지표에서 새로 만들기 눌러주신 다음에 아까 보여드렸듯이 이렇게 입력을 해주십니다. 수식 1번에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요. 수식 2번에는 볼린저밴드 상단선을 만듭니다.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 라인 설정 가셔서 여러분들이 편하신 색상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스케일은 화면이 아니고요. 여기 가격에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수식 검증, 작업 저장 하면 이렇게 두 개의 선이 완성이 되죠. 그 다음에 이 triple RSI 이것도 처음부터 하시면 수식 관리자 들어가셔서 기술적 지표에서 새로 만들기. 그래서 이건 간단합니다. 수식 1번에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요.
수식 2번에 21, 수식 3번에 이렇게 50. 그 다음에 라인 설정도 여러분들이 편하신 색상 하시고, 그 다음에 기준선 설정, 이거는 이제 이 50선에 이 검은색 선을 그려줘야 되니까 여기다 50 입력해 주시고 기준선 추가 한 다음에 이제 너비는 한 2포인트 정도로 하시면 됩니다. 스케일은 화면이고요. 이렇게 하시고 수식 검증 작업 저장 하시면 triple RSI까지 만들어집니다. 자, 그리고 이 화살표 신호, 이것도 수식 관리자 들어가셔서 신호 검색에서 새로 만들기, 이번엔 신호 검색입니다. 그래서 수식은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표 변수 입력하실 필요 없고요. 다음에 수식 검증 작업 저장 하면은 이렇게 화살표 신호까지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 화살표 수식, 이렇게 화살표가 두 개 나오게 만드는 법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이거는 간단한데 여기 차트 설정에 들어가셔가지고요. 이 신호 검색 화살표 겹치기 여기에 체크 표시가 돼 있을 거예요. 그거를 이렇게 저처럼 해제를 해준 다음에 적용 확인, 그리고 이렇게 제가 지금 두 개를 넣었죠. 같은 수식 화살표 신호를 두 개를 넣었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넣으면 두 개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트 세팅까지 완료가 됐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승률 높은 매매 기법 알려드렸으니까 여러분들 관심 종목에 대입해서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근데 여러분들 관심 종목에 대입을 해봤는데 해당 조건에 충족하지 않거나 아니면 관심 종목이 딱히 없으신 분들이나 또 이 조건에 해당하는 새로운 종목을 찾고 싶으신 분들도 계시겠죠. 뭐 사실 하나하나 이 종목에 대입해서 보는 것도 일반인 분들에게는 쉽지 않을 수가 있고 조건에 맞는 새로운 종목을 찾기가 힘들 수도 있습니다. 자, 보통은 이렇게 신호가 나온 종목을 찾았다고 해도 가격이 어느 정도로 이렇게 높게 형성이 이미 돼 있어서 진입하기 어려운 지점에서 발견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자, 그래서 이럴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게 검색식이죠. 검색식. 초보자분들도 조건 검색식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 말 그대로 실시간으로 신호가 잡힌 종목들을 뽑아내주는 기능이죠. 그래서 오늘 알려드린 기법으로 수익 내는 연습을 좀 해보고 싶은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관심 종목에 하나하나 대입하기 힘들다거나 관심 종목들이 이 조건에 부합하지 않거나 새로운 종목을 찾기가 어려우신 분들, 그런 분들에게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조건 검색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검색기에서 뽑아낸 종목들로 매수한 내역을 몇 개만 보여드리면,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제가 매매를 했던 종목 3개를 이 검색기로 찾아냈는데, 보시면 첫 번째 종목이 아이원플러스, 지노믹트리, 위드텍. 아이원플러스가 18% 정도 수익이었고, 지노믹트리가 13%, 마지막 위드텍이 15% 정도 수익이었죠. 그리고 제가 매매를 하지 않았던 이 아이빔 테크놀로지, 이 종목도 이날 상한가를 간 종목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3개 정도만 더 보여드리면, 자, 첫 번째 인탑스입니다. 자, 여기서 제가 매수한 마크 내역이고요. 여기서 매수를 해서 쭉 올라서 여기서 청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수익률은 약 7% 정도 챙겼고요. 지금 보여드리는 종목들은 당일 단타로 진행한 종목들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 엠로도 보시면, 자, 여기서 진입을 해서 여기서 청산을 했고요. 수익률은 약 2% 챙겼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면 엔젤로보틱스고요. 여기서 진입을 해서 여기서 청산을 했고 수익률은 약 5% 정도 수익을 봤습니다. 거의 모든 매매법을 이 검색기를 통해서 종목을 뽑아내고 있는 만큼 수익은 확실하게 챙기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검색기 전달해 드릴 텐데요. 아까 제가 영상 중간에 구독자 이벤트로 구독 눌러주시면 전자책 무료 나눔 해드리고 있다고 전해드렸었는데, 이 전자책 안에 오늘 기법에 사용할 검색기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을 하시는 데 있어서 정말 유용한 검색기들 이 전자책 안에 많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검색기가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자 이벤트 참여하셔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벤트 참여 방법 설명드리면요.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은 한 번씩 구독 꾹 눌러주신 다음에 아래 제 개인 번호 띄워드렸죠. 010-2831-3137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인증은 완료가 됩니다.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 제가 확인해서 전자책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